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셀트리온을 말씀드립니다. 셀트리온이 최근에 움직임이 굉장히 좋죠. 자, 이 원인이 뭘까요? 음, 이 원인이 우리가 합당하다고 한다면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공산이 있는데 그 여부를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네, 이게 수급이 지금 현재 좋아서 움직이는 건지, 네, 아니면 어, 뭐 실적이라든가 재료 측면이 지금 현재 좋아서 올리는 건지 이 부분을 좀 파악해 봐야 윤곽이 좀 나옵니다. 그죠? 우리가 이 셀트리온이 꼭 재료 가지고만 상승하는 게 아니라 호재가 나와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공매나 이런 부분 또는 이제 파생 상품에서 주가를 또 가끔 누르기도 하고, 자, 그런 초대형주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점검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한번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시장이 참 어렵죠. 그러니까 사실 그 어떻게 보면 시장 관련주는 좀 한계가 좀 있고 이 비시장 관련주 중에서 독특한 강점을 갖고 있는 거를 해보는 것도 좋아요. 네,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는 셀트리온과는 별도로 그 대박주를 제가 하나 찾은 게 있어요. 네, 이걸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셀트리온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최근에 그 수급이 상당히 좋아요. 셀트리온이 수급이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제 외인 기관 방향이 이제 좋아요. 근데 기관 중에서는 주로 이제 연기금이 많이 땡기고 있는데, 네, 이것은 이제 아무래도 시장을 좀 안정화시키려는 의도가 정부의 의지가 연기금에 압박을 주면서 좀 들어온 측면들도 사실 없지 않아요. 네, 그래서 뭐 물론 기관 매수가 이렇게 들어오는 건 참 좋은데, 예, 이것이 사실은 전체 시장 안정화라는 측면에서 좀 작용된 부분이 예, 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 그리고 지금 공매 관계를 보면 최근에 백팔십사만 주 잔고죠. 그러니까 십이월 초 기준으로 해보면은 십이월 초에는 한 백팔십사만 주였어요. 아, 십이, 아, 저, 그죠? 십이월 이일 기준으로 이제 백팔십사만 주였고, 자, 최근 기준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죠? 네, 최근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한번 십일 일 기준으로 보시면 백칠십오만 주 정도로 조금은 아, 줄었어요. 네, 조금은 줄었습니다. 근데 뭐 의미 있는, 네, 그 정도의 줄어듦은 아닙니다. 네, 그 정도죠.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는, 자, 여기 셀트리온 한번 볼까요?
네, 셀트리온 백칠십오만 주죠. 그러니까 백팔십사만 주에서 백칠십오만 주 정도로 한 십만 주 정도 줄어든 거죠. 큰 변화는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공매도 자체는 이걸 봐가지고 알 수 없는 게, 신규 공매도는 금지되어 있고 공매도가 나오는 것이 이제 시장 조성을 위해서 또는 유동성 공급을 위해서 공매도가 늘었다 줄었다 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일단 보시지 않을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이거보다는 이제 파생상품에서 뭐 주식 선물이라든가 이런 데에 수급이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 셀트리온의 좀 약점이 좋은 재료가 있어도 올라가다가 또 그런 파생상품, 네, 그것의 영향으로 또 눌려서 밀리는 경우가 사실 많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제 주봉 같은 경우를 보면은 참 안정돼 있죠. 네, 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된 맛은 있어요. 안정된 맛은 있고, 네, 월봉 같은 경우 봐도 상당히 안정돼, 안정돼 있어서 음, 아직은 뭐 긴 흐름 하에 매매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물량을 현재 팔 필요는 없죠. 네, 다만 이제 아, 그 아주 긴 흐름보다는 좀 짧은 흐름으로 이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아, 또 딴 생각을 이제 해볼 필요도 있는데, 음, 지금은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짐펜트라가 제일 중요하죠. 네, 중요한데, 예, 뭐 짐펜트라 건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많이 그 조사해 보셨겠지만 아직까지는 짐펜트라에서 기대에 못 미친 실적이 나오고 있는 것만은 사실이에요. 그래서 네, 우리가 삼 분기 짐펜트라 매출액이 기대에 한참 못 미치는 건데, 네, 물론 이제 사 분기부터 개선한다, 이런 기대가 있긴 합니다. 근데 항상 기대감이 있다가 실적이 조금은 약화되면 이제 둔화가 되는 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아쉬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것이 사실 우리가 냉정하게 보면 짐펜트라는 시장 진입이나 경쟁에 있어서 뭐 존슨앤존슨의 레미게이드나 휴미라, 네, 이런 경쟁 제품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짐펜트라에 대해서 기대는 하지만 실적은 좀 검증을 해볼 필요가 지금 현재는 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현재 우리가 뭐 셀트리온이 나쁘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네, 그런 부분들도 존재한다는 거 우리가 알고 매매를 할 필요가 있고, 지금 이제 삼 분기까지 실적을 보면은 한 삼천억이 좀 안 돼요. 영업이익이. 그래서 사 분기의 실적이 예상대로 이 정도 나올 것이냐, 이거는 우리가 검증을 해봐야 될 사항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연간 전망을 보면 금년도에 영업이익이 오천팔백억 뭐 이렇게 나온다 쳐도 아, 내년에는 그 일조 오천억 정도를 굉장히 크게 잡았는데 뭐 이대로만 된다면야 주가는 계속 날아가는 건데, 예, 우리가 실적의 예상치하고 실적은 항상 좀 틀립니다. 그죠? 금년도에는 작년보다 실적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좀 못할 가능성이 좀 높고, 요 오천팔백삼십칠억도 좀 어, 과대 계상된 게 예상이 된 게 아니냐 생각이 들어요. 왜 자꾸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즘 셀트리온이 올라오는 거는요, 저 연기금의 매수라든가 이런 수급적인 부분이 시장 안정화 차원에서 좀 도움을 많이 준 것 같고, 이 정도 올라왔다면 단기적으로는 이런 정도 라인대에서는 비중을 좀 줄이셔도 다시 저가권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셀트리온을 가져가는 것을 원칙적으로 생각을 하되 비중을 줄였다가 늘렸다가 뭐 요런 정도는 일부에 대해서는 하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제가 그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중을 어느 정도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 항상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환호할 때 매도를 일부 비중을 좀 때려야 또 저점을 잡을 수 있어요. 근데 항상 우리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좋은 평가들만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저, 제가 볼 때는 좀 객관적인 시각을 갖고 비중을 이 정도 라인대에서는 좀 줄였다가 나중에 이제 올라갈 때 올라가더라도 이런 지점에서 다시 저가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는 오히려 현실적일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는 분들한테 제가 뭐 팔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느 정도 매매를 좀 병행하실 수 있는 분들은 그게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어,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이게 변수가 자꾸 생기고 판단이 제가 그 바뀔 수가 있어요. 네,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보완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이라고 문자를 이 번호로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와 같은 것들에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네. 이게 중요하죠. 네, 이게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지금 예상이 암만 제가 잘한다 하더라도 다 맞출 수는 없는 거고요. 중간중간 점검을 해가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부분을 제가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 셀트리온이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어, 저도 케어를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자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천 원에서 한 오천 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천 원에서 오천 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삼천억 내지 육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오천억에서 한 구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일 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피비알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예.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예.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삼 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삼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근데 이게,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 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사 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최소, 최소, 어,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사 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오백억 내지 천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어, 그 핵심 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십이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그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삼십만 주 정도, 뭐 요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어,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퍼 피비알 보면은 저퍼 저 피비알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예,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예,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예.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도 엄청 커요. 어, 유동성도 대개 한 삼천억에서 한 칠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예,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어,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어, 매수부터 중간 에이에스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어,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